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 통계에 따르면 이 전세 사기 피해자 15,000명 정도 되는 것으로 추산이 되는데, 이거 어디까지나 겉으로 드러난 빙산의 일각에 해당하는 넘버링으로 봐야죠. 최근에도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났었죠. 전세 사기 피해자로 인정을 내내 받지 못하다가 이분이 돌아가시는 날 피해자로 인정이 되는 그런 비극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어떻게 피해자가 가해자로부터 엄청난 손실을 입은 상황에서도 이게 빠르게 인지가 되지 않는 제도, 전세제도 아닙니까? 임대시장에서 이처럼 전세제도는 가장 왜곡된 시스템이 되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임대시장에서의 안전망 역할을 해야 하는 전세 시스템이 오히려 세입자의 목을 겨누는 아주 날카로운 흉기가 되는 경우가 너무 허다하다는 얘기죠. 게다가 이렇게 세입자 볼모로 보증금 가로채는 전세 사기, 혹은 아예 배째라는 식으로 보증금 내주지 못하는 집주인의 역전세, 깡통전세, 더 나아가서 이건 노골적으로 전세가 레버리지 이용해서 갭투로 위장, 전투적인 투기를 하는 양상으로 번져서 거의 치고 빠지는 식의 집값 띄우기로 엄청난 매매 시장의 혼란을 야기하기도 해서 이 전세 자체가 지금 완전히 지옥과 같은 양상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최근 국토부가 발표한 15,000명 수준의 피해자 넘버링은 겉으로 드러난 수치고, 일단 전세 보증사고로 나타난 피해자만 26,000명, 3만 명 가까이 되는데, 실제로 피해자가 분류가 되는 숫자가 이렇게 적다는 것도 고개를 좀 갸우뚱하게 만들죠. 그래서 이번에 국토부에서도 선구제 후회수라는 이 전세 사기 특별법 통과될 가능성 높아졌습니다. 무조건 일단 피해자들에 대한 보증금을 먼저 해결을 해준 다음에 이거 적정선의 여부를 가늠해보는 이후에 판단을 하겠다는 거죠. 진작에 이런 대책이 나왔다면 피해자도 아예 생기지 않았을 텐데 너무 타이밍이 늦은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이게 빨리 통과가 돼야지 지금 억울하게 보증금, 그거 자기 돈 아닙니까? 게다가 그 보증금 대출 끼고 있는 사람은 그게 날아가는 바람에 이중으로 빚을 지게 되는 건데 완전히 사람 죽이는 일이죠. 지금 전세로 인한 피해자 양산이 거의 사각지대라고 불릴 만큼 약 3만 명의 피해자 중에 10,000명만이 피해자로 분류가 되는 것도 이런 기준 자체가 모호한 까닭에 피해자가 보호를 받지 못하는 참 어이없는 일이 생기는 건데, 아니 전세 사기친 놈들은 배 땅땅 두드리면서 이쑤시개로 이빨 쑤시고 있고, 피해자들은 정말 자기 인생 왔다 갔다 하는 가해자와 피해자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이런 전세 시스템은 빨리 정리가 되는 게 정답입니다. 선구제, 후회수라는 전세 사기 특별법 통과도 중요하겠지만 애초에 이런 제도 자체를 싹 갈아엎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번에 국토부에서도 뉴스테이 시즌2 같은 성격으로 기업형 장기 임대가 대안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취지의 발언도 나오고 있고, 이렇게 장기 임대 시스템이 고착화돼야 기존 전세 제도가 너무 왜곡이 되어 있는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풀 수가 있는 거죠. 이 전세보다 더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는 일단 임대료 저렴해야 되겠고, 또 어떤 리스크도 발생하지 않을 수 있는 일단 국가에서 지자체에서 관리, 감독이 가능한 툴이라면 기업형 장기 임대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대신 임대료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임대료가 너무 수익에 치중해서 자칫 밸런스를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국토부 장관이 언급한 대로 초기 임대료 저렴하게 저공비행하고, 그리고 임대료 증액 부분도 컨트롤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가겠다는 건데, 전세 제도 폐지 본격화하겠다는 또 의지로도 읽혀질 수가 있습니다. 국토부에서 추진력 있게 밀고 나가면 충분히 이 문제는 해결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국토부가 발표한 전세 사기 피해자가 피해자로 분류되기까지 시간적인 delay가 너무 길다 보니까 이게 정확한 피해자로서 인정받는 시간도 너무 시간 낭비잖아. 사기당하고 갈취당한 사람은 정말 하루가 지옥 같은데 계속 기다리라 기다리라 그냥 귓가를 울리는 메아리밖에 들려오지 않고, 그러니 전세 사기 피해자 3만 명 중에 10,000명만이 피해자로 분류되는 어이없는 결과까지 나오는 거죠. 지금 서울 전세가도 간당간당합니다. 겉으로 오른다, 물량이 너무 적다 이런 말들 하는데, 매매 시장 집값 띄우기 위해서 전세 시장에 엄청난 헬륨가스를 동원, 집값이라는 풍선, 한국의 집값은 딱 이 표현이 맞죠. 그냥 언제 터질지 모르는 밸룬인데 여기에 헬륨가스까지 집어넣게 되면 그냥 두둥실 천정에 닿아 있는 풍선일 수 있겠지만 이거 얼마 가지 못하잖아. 결국엔 미쳐 늘어나서 빵 하고 터질 수밖에 없는 건데, 서울 일주일 전세 현황만 들여다봐도 워낙에 강남 전세 시세 그림이 좋지 못하죠. 전체적인 서울 전세가가 물량 부족으로 오른다 하지만 실제로 수요는 계속해서 전세 부분에서 그 파이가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강남권 전세가 많이 떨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서초구, 송파구, 강남구 등등 대략 10억 이상 하락하고 있는 곳들이 즐비하고 있죠. 대체로 강남권임에도 불구하고 10억 이하로 떨어지는 곳들이 나온다는 건 지금 전세가 올라가고 있다는 보도와는 완전히 결이 다르게 이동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강남권 전세가가 하락 추세로 간다는 건 앞으로 서울 전세가는 하향 추세로 결국 다시 꺾이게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지금 매매 시장이 위태위태하기 때문에 죽으라고 매매가 밑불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전세가를 버팀목처럼 걸쳐놓고 있는 건데 이거 얼마 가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강남권에서 전세 시세가 거의 떡락을 하고 있는 추세인데 비강남권 어디가 전세 시세를 스스로 버텨낼 수 있겠습니까? 특히 강동구는 강남 4구에 속해 있는 곳이기도 해서 주목할 수 있는 곳인데 여기가 유일하게 뭐 전세가가 뚝뚝 떨어진다는 소리를 하고 있죠. 근데 여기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서울 전역의 전세가는 아주 버텨내기 힘들 만큼 하향 추세를 그리고 있는데 일부 선호 지역에서의 전세가를 방패막이로 삼아서 그렇지 전체 전세가는 매매가를 들어올릴 만큼의 힘이 전혀 없어요. 거의 근육 손실이 너무 심해서 이걸 제대로 움직일 1mm도 위로 들어올리기 힘들걸? 무슨 뭐 개미 역도하듯이 아무런 표가 안 나는 거야. 강동구도 뭐 일주일 단위로 끊어봐도 뭐 모든 곳에서 상일동, 명일동, 둔촌동 중심으로 5억 이상 전세가가 하락을 해서 강동구 전세가는 5억대도 뭐 쉽게 눈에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다음 달 6월부터 신축 입주 물량이 강동구가 거의 뭐 쓰나미급으로 쏟아지게 되는데 전세가는 하염없이 추락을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미 뭐 집값의 본좌라 할 수 있는 강남권 전세 추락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일부 전세 선호 지역에서의 전세가 오름 현상을 마치 전체 전세가 양상으로 보는 건 상당한 오판을 불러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세 시스템이 문제라는 얘기예요. 이거 뭐 매매가의 정확한 추이를 보는데 엄청난 방해를 하네. 모든 걸 다 엄폐를 해. 그냥 매매가 자체의 궤적을 전세가로 장난질을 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전세가 띄우기 얼마든지 갭투 세력들이 진입해 들어와서 들썩거리는 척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전세는 불구대천의 집값 왜곡 현상을 불러오는 원수가 아닌 왼수가 되는 겁니다. 왼수. 그래서 국토부 추진대로 전세제도 자체를 아예 그냥 정리 수순으로 가게 하는 것도 당장 시급한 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전세가가 더 이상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것도 지금 뭐 전세에서 월세로 옮겨가는 비율이 엄청나게 폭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올해 1분기 전국 원룸 월세 거래량이 2015년 1분기보다 84% 정도 늘었습니다. 또 1인 가구가 뭐 지금 1000만 가깝게 증폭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원룸 월세 거래가 급증을 하는 거죠.
예전처럼 4인 가구 기준으로 9평, 그것도 아파트 전세로 몰리는 수요는 거의 맛이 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씨가 말라가는 건데 무슨 전세가가 올라간다는 얘기를 합니까? 정말 웃기는 짬뽕이죠. 반면 전세 거래는 2022년에 최고치를 찍었는데 37%가 줄었습니다. 이렇게 전세에서 월세로 갈아타는 분위기, 그리고 전세 자체의 파이가 감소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 시장엔 매매 시장이나 전세 시장이나 이제 예전에 클래시컬한 매매 수요 그리고 전세 수요는 그냥 시장에서 증발하듯이 다 날아가 버리고 있는데, 무슨 화려한 왕의 귀환도 아니고 계속해서 매매가 전세가가 지난 20년간 부동산 호황기를 일궈왔던 밭대기에서 경작한 과실들 쏟아내는 소리들을 하는지, 이제 이런 작황들이 기본적으로 안 돼. 기후가 바뀌었거든. 지금 과일 농사 안 돼서 공급이 딸리는 바람에 농산물 가격 박살나지 않았습니까? 이게 자연 기후뿐만 아니라 자산시장의 기후까지도 완전히 다르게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전의 부동산 작황을 기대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지금 자산시장이 버티지 못하는 건 결국 돈줄 내려오는 금융시장이 붕괴 위기에 있어서인데, 이 불룸버그도 오늘 언급했듯이 111조 한국 PF 대출 부실이 상당히 상반기 한국 부동산을 때리는 뇌관이 될 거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IMF에서도 우려를 나타내지 않았습니까? 한마디로 그림자 금융의 약한 고리가 지금 연쇄적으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한국은 일단 자산시장의 붕괴가 금융시장의 균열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는 와중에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왜곡된 전세제도가 있어서 지금까지 엄청난 가격 왜곡을 펌프질을 하는 것 자체가 자산시장이 정상이 아니라는 걸 반증하는 거고, 이런 선제지표가 바로 중국 시장 아니었습니까? 지금 중국은 사방에서 정신 못 차릴 정도로 국가신용등급 마이너스로 가는 엄청난 혹평을 받고 있는 그 중심에는 부동산 시장이 급격하게 붕괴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부도라는 말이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부동산 시장이 회복은커녕 더욱 악화일로를 겪고 있는데, 일단 심각한 게 중국 자본이 더 이상 수익이 떨어지는 자국의 부동산에 대해서 손절하고 있다는 거예요. 중국 자산가 대부분이 미국, 캐나다, 일본으로 이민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중국은 더 이상 부동산에 희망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돈 있는 사람들이 시장을 떠나니까 중국 부동산 결국 붕괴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국 역시 부동산 수익률이 훅 떨어지는 와중에 자금이 지금 다 빠져나가고 있어요. 썰물이야, 썰물. 무슨 수로 매매가가 오르고 전세가가 오른다는 말을 합니까? 돈줄이 싹둑싹둑 잘려나가는데. 그러니 상반기 집값은 신기루 같은 그림들 다 폐기되고 완전히 새로운 그림이 그려지게 될 겁니다. 기대하시라. 개봉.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국토부의 발표가 전세제도의 폐쇄라는 사실에 쐐기를 박는 일이 되었으면 하고요. 결국 세입자가 보호받지 못하면 전세시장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다. 근데 왜 전세시장으로 굳이 가겠습니까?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로서의 작용이 아닌 기본 부동산의 자금 위기는 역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부동산 자산시장을 폭격할 가능성 어느 때보다도 높다는 얘기죠. 이미 자금이 부동산 시장을 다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이런 선제지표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겠죠. 이런 부분 잘 체크하시고 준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